우리나라 복지제도의 전면적인 재편을 가능하도록 하기 위함이고 경제성장률을 제고함으로써 경제복지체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도 아까 제가 드렸는데요. 실제로 2020년대 중후반쯤 되면 생산연령 인구가 아주 급속하게 감소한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노동력이 부족한 시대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노동력 부족 문제에도 대응하는 것이 바로 단계적 정년 연장 제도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이렇게 정년 연장을 하게 되면 노인의 경제활동 기간이 길어지게 되고 소득과 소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경제성장률이 제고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죠. 정부의 조세 수입은 증가하게 되고 정부의 재정 능력의 감소 추세를 우리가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제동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또 복지 부담도 줄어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또 정년 연장의 사회 경제적 함의를 살펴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정년 연장을 하게 되면 청년들의 일자리 부족이 문제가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은 사실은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요. 지금 향후 10년 동안에 이 노동시장에서 빠져나가는 이 베이비붐 세대가 매년 한 80만 명 전후가 되는데 노동시장으로 들어오는 인구는 한 40만 명 정도입니다. 그래서 40만 명 정도씩 계속 이렇게 생산연령 인구가 줄어들지 않겠습니까? 한 10년쯤 지나게 되면요. 그러면 거의 350만 명 정도의 생산연령 인구가 빠져나갑니다. 지금 한 3,700만 명 되는 생산연령 인구 중에서 거의 10%에 해당되는 370만 명 정도가 향후 10년 사이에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노동력의 부족 현상이 빚어질 공산이 큰 거죠. 그리고 또 사실은 지금 일부 업종에서는 청년들이 취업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저런 곳에서는 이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경험 있는 고령 세대가 저 일을 지속할 수 있도록 정부가 조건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걸 하지 않으면 이제 그야말로 개발도상국에 있는 다른 노동력이 우리나라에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지금 베이비붐 세대가 노년 인구로 편입이 되는 이제 앞으로 향후 몇 년 동안에 걸쳐서 그런 현상이 벌어질 텐데요. 저 베이비붐 세대는 이전의 노령층과 다릅니다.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고요. 또 비교적 건강한 세대이기 때문에 저분들에게 더 길게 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은 우리 사회의 경제 성장률의 제고에도 크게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60세 정년제를 하고 있는 나라죠, 대한민국은요. 이런 조건에서 우리는 지금 15세부터 64세까지를 생산연령 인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65세 이상을 노인 인구로 설정하고 있죠. 그래서 노년 부양 인구비를 계산해 보면 여러분이 이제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2019년 올해 노년 부양 인구비가 20명이죠. 100명의 생산연령 인구가 20명의 노인을 부양하는 이런 형태가 올해 펼쳐지고 있고요. 그리고 2030년대 중반, 지금부터 한 16, 7년 후에는 이제 50명을 부양해야 됩니다. 이런 시대가 열리고요. 2050년이면 77명을 부양해야 되고요. 그리고 2067년이면 100명의 생산 연령 인구가 100명의 노인을 부양해야 되는 1대1 부양 시대가 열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저것을 이제는 정년 65세로 바꾸어 봅니다. 정년 60세가 아니라 65세가 되는 거죠. 그러면 15세에서 69세까지를 생산 연령 인구로 보고 70세 이상 노인, 70세 이상을 이제 노인 인구다, 이렇게 노인 연령을 5세 더 뒤로 미루는 거죠. 이렇게 해서 노년 부양 인구비를 계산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2028년이면 20.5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2019년에 20.4명인데 정년을 65세로 미루고 나니까 2028년이면 20.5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년 부양비가 같아지는 시점을 몇 년 미룬 겁니까? 9년을 뒤로 미룬 거죠. 그리고 2050년이면 이제 53.5명이 되는 건데요. 저건 2036년에 50명을 한 14년쯤 뒤로 미룬 거죠. 그리고 2067년이 되면 71.7명인데요. 저것은 2050년을 2067년으로 한 6, 7년 뒤로 미룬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년을 5세 뒤로 미루고 생산 연령 인구를 5세 더 뒤로 미루고 노인 연령을 65세에서 70세 우리가 성공적으로 미루어낼 수만 있으면, 그러면 장차 노인 부양 부담을 한 10년에서 15년 정도 뒤로 미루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이 왜곡된 인구 구조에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한 10년에서 15년 정도 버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저 시간을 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년 연장의 사회경제적 함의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사실은 제가 정년 연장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바로 저 이유 때문입니다. 저는요, 대한민국의 복지제도가 앞으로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복지의 획기적인 선제적인 복지의 확대를 지금까지 주장해 왔습니다. 저는 복지 확대 없이는 국민이 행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대된 복지가 경제성장에 도움이 되고 경제성장과 유기적으로 통합되면서 지속 가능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지금 방식대로는 복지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그래서 복지가 지속 가능하도록 하려면요, 지금의 노인 연령을 미뤄야 됩니다. 65세를 기준으로 노인을 삼고 복지 대상으로 삼던 것은 앞으로 70세, 필요하다면 언젠가는 70세 그 이후로 복지의 성격에 따라서 더 미뤄야 될 그런 시대가 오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 명백한 사실은요, 65세를 기점으로 복지를 적용하는 시대는 앞으로 지속 가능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년 연장의 사회경제적 합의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노인 연령의 상향 조정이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노인 복지를 위한 정부의 재정 부담 완화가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노인 복지 지출을 장수 시대에 맞게 조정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65세에서 75세까지의 노인들은 비교적 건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은 사실은 복지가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분들에게 써야 될 복지를 80세, 85세 이후에 연령이 되었을 때 더 양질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복지를 재편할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65세에서 69세 인구의 비중이 전체 노인의 한 3분의 1이 됩니다. 앞으로 베이비붐 세대가 이제 노인으로 편입되는 시대가 앞으로 한 4년, 5년 이후부터 본격화되겠죠. 그렇게 되면 초기 노인인 65세부터 69세까지 노인 인구의 비중이 이제 더 커질 겁니다. 한 3분의 1 정도 넘었을 텐데요. 그러면 저마만큼의 복지 재정을 우리가 융통성 있게 후기 노년 쪽으로 재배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노인 복지가 보다 풍요로워집니다. 저렇게 되면 노인 자살을 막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노인의 불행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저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노인 연령 이제 상향 조정이 그럼 객관적으로 가능할 건가? 저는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노인들 스스로가 지금 노인 연령 상향 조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2016년 5월 대한노인회장께서 65세 기준 저거 타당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노인의 다수가 지금 저런 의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확인되고 있고요. 저게 보수 정부 때였죠. 박근혜 정부 때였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도 올해 1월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노인 연령 기준 상향 조정에 대한 정치 사회적 논의를 지금 시작해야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저 이슈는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다. 이건 대한민국의 경제적, 사회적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저는 시대적 과제다. 시대적 과제 앞에 보수 진보는 따로 있을 수 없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67세 된 노인에게 이제 당신은 노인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든지, 생산연령 인구의 상한이 15세부터 이제 64세까지가 아니라 이제 69세까지가 생산연령 인구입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되면 이것은 아마 수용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65세가 노인 연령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에 굉장히 오래된 인식이거든요. 저 인식은 한 70년쯤 됐습니다. 70년 동안 계속되고 있는 저 인식이 하루아침에 바뀌기가 쉽지가 않은 측면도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또 국제적으로는 65세가 노인 인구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객관적으로 숫자를 5년 뒤로 확 미뤄버리는 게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그래서 노인 연령 기준을 갑자기 70세로 이렇게 올림으로써 65세에서 69세까지는 더는 노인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획일적으로 결정을 하기보다는 좀 정책적으로 접근하는 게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65세에서 69세까지를 초기 노인이라고 해서 저 초기 노인을 앞으로 경제활동 인구로 편입을 하는 겁니다. 초기 노인은 건강하신 노인이다. 아주 이렇게 우리가 평가를 하는 거죠. 이렇게 사회적 인식 구조를 재편하는 거죠. 그리고 70세에서 80세까지는 중기 노인인데 저 연령까지도 비교적 개인적으로 건강하신 분들은 경제활동 그리고 사회참여 활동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80세 이후가 되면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신체적 기능이 급속하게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돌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실제로 80세 이상 인구의 30%는 치매 인구가 됩니다. 그 정도로 정신적, 신체적으로 급격하게 쇠약해지기 때문에 80세 이후를 우리가 후기 노인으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저렇게 해서 경제 복지 대책을 달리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 저렇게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는가 하면요, 노인 일자리 정책, 그리고 노인의 노후 소득 보장 정책, 그리고 노인을 위한 각종 사회 서비스 정책을 필요에 따라서 그 연령 구간별로 구획해가지고 정책 패키지를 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겁니다.